존경하는 우리 어르신들, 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도 평안히 또 활기차게 잘 보내고 계신지요? 어르신들의 귀한 시간을 위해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아주 중요한 건강 이야기 제가 오늘 정성껏 준비해왔습니다. 혹시 말이에요. 요즘 들어 계단 몇 개만 올라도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또 물건을 어디 뒀는지 자꾸 깜빡깜빡하는 일이 부쩍 늘지 않으셨어요? 아이고, 나이 탓이겠거니 하고 그냥 넘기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그런데요, 이게 어쩌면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지도 모릅니다. 자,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. 72%. 이게 무슨 숫자일까요? 정말, 정말 충격적인데요. 뇌경색으로 쓰러지신 분들 10분 중 7분 이상이 바로 그 전날까지 아무런 증상도 못 느끼셨다고 해요. 정말 무섭죠. 예고도 없이 찾아오는 소리 없는 저격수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. 하지만 너무 걱정부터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오늘 제가요, 우리 동네 마트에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과일 딱 3가지로 꽉 막힌 혈관을 시원하게 뻥 뚫어주고 혈관 나이를 무려 20년이나 젊게 되돌리는 그 놀라운 비결을 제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.
자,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요. 오늘 이 중요한 건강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.
자, 그럼 도대체 우리 몸의 생명줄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혈관이 왜 자꾸만 막히는 걸까요? 그 근본적인 원인부터 제가 아주 쉽고 명쾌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우리 몸의 혈관을요, 도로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건강한 혈관은 뻥 뚫린 8차선 고속도로 같아서 피가 그냥 쌩쌩 시원하게 흐릅니다. 그런데 문제가 생긴 혈관은 어떨까요? 꽉 막힌 좁은 골목길처럼 혈액이 정말 겨우겨우 끙끙대면서 지나가게 되는 거죠. 특히 뇌로 가는 길이 이렇게 막혀버리면 뇌세포가 산소랑 영양분을 못 받아서 결국 굶어 죽게 되는 아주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.
이 과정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. 딱 3단계로 진행되는데요. 오래된 쇠 파이프가 녹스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첫 번째, 활성산소라는 아주 나쁜 놈이 혈관벽에 슬슬 상처를 냅니다. 그럼 두 번째, 그 상처 난 곳에 나쁜 콜레스테롤 같은 찌꺼기들이 끈적끈적하게 달라붙어서 길을 좁게 만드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이 찌꺼기들이 결국엔 한데 뭉쳐서 피떡, 우리가 혈전이라고 부르는 덩어리가 되어서 혈관을 그냥 꽝 막아버리는 겁니다. 생각만 해도 정말 아찔하죠?
하지만 이제부터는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볼 시간입니다. 방금 말씀드린 이 위험한 과정을 딱 막아줄 우리 혈관의 영웅들, 뇌경색을 막아주는 기적의 과일 3가지를 지금부터 제가 공개하겠습니다.
그 첫 번째 영웅은 바로바로 오디입니다. 이 오디의 검붉은 색깔, 이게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. 이 성분이 꼭 혈관 속에 들어온 전문 청소부처럼 혈관 벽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나쁜 콜레스테롤 찌꺼기들을 아주 깨끗하게 싹 녹여서 몸 밖으로 내보내는 정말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.
자, 두 번째 영웅은 블루베리입니다. 어르신들 많이들 좋아하시죠? 미국에서는요, 이게 brain berry, 그러니까 뇌 열매라고 불릴 정도로 뇌 건강에 아주 특화된 과일이에요. 왜냐하면 블루베리에 든 안토시아닌이 우리 뇌의 가장 중요한 방어막, 그러니까 아무거나 못 들어오게 막는 혈뇌 장벽이라는 철문을 통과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특별한 물질이거든요. 뇌 속으로 직접 쑥 들어가서 뇌세포를 지켜주는 든든한 수호자인 셈이죠.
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세 번째 영웅은 바로 석류입니다. 석류는요, 혈관에 아주 튼튼한 방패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앞선 과일들이 청소하고 지켜준다면 석류는 아예 처음부터 혈관에 찌꺼기가 쌓이는 것 자체를 원천 봉쇄해버리는 강력한 힘을 가졌어요. 그러니까 나쁜 찌꺼기들이 감히 쌓일 틈조차 주지 않는 거죠.
자, 그럼 이 좋은 과일들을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가 좋을까요? 이 내용은 꼭 기억해 두셨다가 활용해 보세요. 오디하고 블루베리는요, 신기하게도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꽝꽝 얼려서 드실 때 좋은 성분인 안토시아닌 흡수율이 훨씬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석류는 사실 직접 까서 먹기가 좀 번거롭잖아요. 그럴 땐 설탕이 전혀 안 들어간 100% 원액 주스로 드시는 게 가장 간편하고 좋습니다. 아니, 그래서 이 과일들이 대체 얼마나 효과가 있느냐 궁금하시죠? 자, 들어보세요. 저명한 미국 하버드 의대와 우리나라 서울대학교가 손을 잡고 무려 30년 동안 18만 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가 있습니다. 이 과일들을 꾸준히 챙겨 드신 분들은요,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뇌경색이 발생할 위험이 글쎄, 무려 67%나 낮아졌다고 합니다. 세상에 정말 놀라운 결과 아닌가요?
물론 이 과일들이 정말 대담한 건 맞아요. 하지만 아, 이제 과일만 먹으면 되겠네 하고 다른 생활 습관을 소홀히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우리가 튼튼한 성을 쌓으려면 주춧돌, 그러니까 기초가 튼튼해야 하잖아요. 그것처럼 건강한 생활 습관이 딱 바탕이 되어줘야 합니다.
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추천하는 식단이 바로 지중해식 식단이라는 건데요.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. 그냥 우리 식탁 접시를 신선한 과일이랑 채소로 가득 채우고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이랑 몸에 좋은 올리브유를 넉넉히 챙겨 드시는 거예요. 반대로 짠 국물이나 기름기 많은 고기는 조금씩 멀리 하시는 게 핵심이고요.
운동이라고 해서 막 헬스장 가서 땀 뻘뻘 흘리는 그런 거창한 걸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. 미국 심장학회에서 뭐라고 하냐면요. 하루에 딱 10분, 단 10분만 걸어도 뇌졸중 위험이 눈에 띄게 줄어들기 시작한대요. 그러니까 오늘부터라도 가까운 공원이나 동네 한 바퀴 딱 10분만 한번 걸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
그리고요, 혹시 모를 위급 상황을 위해서 이건 정말 꼭 외워두셔야 합니다. 바로 영어로 FAST, 빠르다는 뜻이죠. F는 face, 얼굴마비. 갑자기 한쪽 얼굴이 처지는 거예요. A는 arms, 팔마비. 한쪽 팔에 힘이 쭉 빠지는 거죠. S는 speech, 어눌한 말투. 말이 갑자기 어눌해져요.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보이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바로 T, time. 시간이 생명이니까 즉시 119에 전화해야 한다는 뜻입니다. 뇌경색은 정말 시간이 생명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.
자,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쭉 정리하면서 우리 어르신들 모두가 건강하게 100세를 누리기 위한 작은 약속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
제가 진료했던 환자분 중에 62세 이수진 님이 딱 생각나네요. 처음 저한테 오셨을 때 혈관 나이가 80대로 나와서 정말 크게 상심하셨었거든요. 그런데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정말 꾸준히 실천하시더니 나중에는 아이고 선생님, 이제는 40대보다 더 활기차요 하시면서 어찌나 환하게 웃으시던지요. 우리 어르신들도요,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
무슨 거창한 계획 같은 건 필요 없어요. 오늘부터 딱 이 5가지만 한번 약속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첫째, 아침에 일어나서 물 2잔 마시기. 둘째, 하루에 딱 10분이라도 걷기. 셋째, 밤 11시 전에는 꼭 잠자리에 들기. 넷째, 짠 국물은 딱 절반만 드시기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저녁에 장 보러 가실 때 오늘 배운 오디, 블루베리, 석류 이 세 가지를 꼭 장바구니에 담아오시는 겁니다. 하실 수 있겠죠?
자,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세요. 내일 아침, 나는 나의 소중한 혈관을 위해 무엇을 먹을 것인가? 바로 그 작은 선택 하나가 우리 어르신들의 앞으로 10년, 20년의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.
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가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한 100세 인생길에 늘 함께하고 싶으니까요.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제가 더 힘을 내서 더욱 좋은 건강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